산책할 땐 무조건 르무통 신어요. 걸을수록 편하고 가벼워서 다른 건 못 신을 것 같아요.
어, 나도 산책할 때 맨날 르무통 신잖아.
자주 산책하세요? 그럼 한번 신어보세요.
걸을 땐 르무통.
산책할 땐 무조건 르무통 신어요. 걸을수록 편하고 가벼워서 다른 건 못 신을 것 같아요.
어, 나도 산책할 때 맨날 르무통 신잖아.
자주 산책하세요? 그럼 한번 신어보세요.
걸을 땐 르무통.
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편한 신발을 찾게 됐어요. 그때 이제 르무통을 발견하게 된 거죠.
한 삼만 보를 걸어도 더 걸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편한 느낌?
삼만 보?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니?
걸을 땐 르무통.
평균적으로 열한 시간 정도 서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손님 많을 때는 앉아있기도 힘든데 르무통은 너무 편해서 계속 서서 일해도 확실히 덜 피로했던 것 같아요. 오래 서서 일하세요? 아, 그럼 진짜 꼭 한번 신어보세요.
서 있을 땐 르무통.
저는 여덟 시간 이상 서서 일을 하는데 르무통은 제 발에 맞춰져서 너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거든요. 저처럼 오랫동안 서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신어보시길 제가 추천드립니다.
서 있을 땐 르무통.
건강을 위해서는 바른 걷기가 중요한데 그럴 때 르무통을 꼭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 제가 신어본 신발 중에 가장 편하고 정말 가벼우니까. 운동 시작하세요? 그러면 꼭 한번 신어보세요.
걸을 땐 르무통.
더운 여름에 필드를 뛰어다니다 보면 발이 답답하고 금방 피로해지는데 르무통은 편안하고 쾌적해서 경기가 끝나면 항상 갈아 신어요. 운동 좋아하세요? 그럼 운동 끝나고 꼭 한번 신어보세요.
걸을 땐 르무통.
플로리스트로 일하면서 편하고 예쁜 신발 찾고 있었는데 르무통은 코디도 쉽고 플랫 슈즈 중에서 제일 편해서 일할 때 정말 많이 신어요. 오래 서서 일하세요? 그럼 꼭 한번 신어보세요.
서 있을 땐 르무통.
제가 여행 가이드 일을 하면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해외에 나가는데 르무통만 신게 되는 것 같아요. 현지에서 하루에 이만 보 걷는 건 기본이라서 편한 신발이 꼭 필요하거든요. 여행 가세요? 그럼 꼭 한번 신어보세요.
여행 갈 땐 르무통.